드디어 한국에 왔어요. 따라다란딴. 콩순아, 네가 왔지 또 왔지. 콩순아, 이게 누굴까? 따라. 우와, 이거 뭐야? 내 택배야? <laughs> 콩순아, 잘 있었어? 콩순아, 이리 와봐. 앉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이고, 내 새끼. 이리 와봐, 어디 갔어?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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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, 앉아, 앉아. <laughs> 언니 같다. 너무 좋아. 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.
밥 먹고 또
야. 아이고 좋아.
하자.
아이고 좋아. 콩순아. <laughs> 얼굴 또 누가 이렇게 다 집어먹었어. 그러셨어? 언니가 왔다, 그지? 또 장난치자고. 오, 이것이 나의 택배의 산이구만. 잘 있었어? 내 새끼 잘 있었어?
어머니가 쪽갈비 지어주셨는데.
그거 왜 물고 있어? 감자탕?
감자탕하고 쪽갈비.
이게 뭐야 이거? 또 샀어? 아니 어떻게 내가 올 때마다 뭐가 생겨? 야, 로봇 청소기야 이거?
어.
헐, 어떻게 해?
나 컴퓨터로 샀어. 예전에.
헐. 언니랑 같이 캐리어 오픈해볼까요? 나나나나. 두두 뭐 샀는지 볼까? 오, 비타민 D. 이거 나시 껍데기, 나시 두 개 샀어요. 워터픽스가, 이 워터픽스 두 개는 보습에 좋아서 친구 줄 선물용으로 두 개. 다 끼워주고, 짠! 메이플 쿠키 두 개. 이 멀티비타민 여자 거. 냄새 맡기 바쁜 콩순이. 멀티비타민 남자 거. 그 다음에 프로폴리스, 루테인, 또 루테인, 또 루테인. 루테인을 보니까 총 4개를 샀네요. 비타민 D one more. 요거는 친구들 애기 신발. 완전 귀엽죠?
네, 친구 줄 코치 지갑. 요거는 코치 장갑이에요. 요것도 선물용. 요거는 폴로, 또 애기 선물. 너겟, 아몬드 너겟. 요거는 린트 거고 advent calendar예요. 그래서 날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날짜마다 하나씩 뜯어서 먹는 건데 크리스마스 시즌으로 나오는 거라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서 여러 개 샀어요. 린트, 이거도 린트. 그 다음에 요거는 밴쿠버에 있는 코스코 갔다가 역시 크리스마스 선물용으로 나온 초콜릿 샀다. 놓고 요것도 코스코에 산 거예요. 견과류들하고 다크 초콜릿. 요건 지난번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골든 봉봉의 누가 아몬드. 요거는 엄마가 좋아하는 코코넛 클러스터. 라이스 케이크 같은 건데, 그러니까 뻥튀기죠, 쉽게 말하면. 초코칩 들어있는 뻥튀기라 맛있어요. 콩순아, 이거 네 거 아니야. 저리 비켜보세요. 하나 더. 요거는 월마트에 가면 하나에 한 1불 한 70, 1불 60 정도면 살 수 있어요. 저렴하고 맛도 좋아서 대량으로 사기 좋더라고요. 이렇게 펼쳐놓고 보니 엄청 많아 보이는데 전부 다 먹을 겁니다. <laughs> 짜잔.